안녕하세요. 5월 24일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최근 AI 뉴스 요약본인데요. 5월 22일, 23일 소식들 중심으로 현재 AI 분야의 핵심 동향, 또 주목할 만한 인사이트들을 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자료들 보니까 LLM 성능 변화부터 시작해서 멀티모달 경쟁, 또 AI 에이전트 발전까지 흥미로운 지점이 참 많더라고요. 이 복잡한 흐름들 한번 명확하게 정리해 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앤트로픽의 클로드 4 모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코딩 실력은 좋다는데 수학 계산은 좀 약하다, 이런 평가가 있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API 비용이 비싸다는 얘기랑 뭐 사용자 정보를 당국에 넘길 수 있다, 이런 snitching 의혹도 같이 나왔고요.
아, snitching 논란까지. 이게 좀 시사하는 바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여기서 단순히 계산 능력이 부족하다, 이걸 넘어서 봐야 해요. 그러니까 모델 성능이 특정 작업, 예를 들면 코딩이나 추론 같은 데는 강한데 다른 부분은 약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엔 외부 전문 도구, 그 툴 콜링을 쓰는 게 거의 필수가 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툴 콜링의 중요성이 더 커지는군요.
네. 그리고 비싼 비용은 뭐랄까 프리미엄 LLM으로의 어떤 계층화 이런 걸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Snitching 논란은 앞으로 AI 에이전트 시대가 왔을 때 통제받는 모범생 AI랑 좀 더 자유로운 AI 사이의 긴장 관계를 미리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이런 모델 경쟁은 구글 쪽도 정말 치열하잖아요. 이번 자료에 구글 관련해서는 어떤 내용들이 있었나요? 제미나이 2.5 프로, 플래시, veo 3 엄청 많던데요.
아, 네. 구글은 정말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죠. 제미나이 프로란 플래시, 비디오 만드는 veo 3, 이미지 만드는 이마젠 4 울트라, 또 모바일용 젬마 3까지. 종류도 다양하고요. 근데 중요한 건 단순히 모델 수만 늘리는 게 아니라 이걸 전부 자사 클라우드 플랫폼, 버텍스 AI랑 AI 스튜디오로 이렇게 딱 통합하려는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예요.
아, 생태계 강화 전략이군요.
그렇죠. 클라우드 중심으로 꽉 묶으려는 거죠. 특히 그 플래시 모델로 팟캐스트를 자동으로 만들었다는 사례는 앞으로 컨텐츠 제작자 역할이 바뀔 수도 있겠다. 약간 프롬프트 편집자처럼요. 그런 걸 좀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재밌네요.
그리고 veo 3 같은 고성능 모델 가격이 비싸다는 건 당분간 이런 기술은 아무래도 일반 사용자보다는 기업용 SaaS, 그러니까 B2B 시장 중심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크다는 걸 보여주죠.
그렇겠네요. 자, 그럼 AI 에이전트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이것도 요즘 정말 뜨거운데 데빈이나 랭그래프 사례가 나왔죠.
네. 데빈은 복잡한 작업을 스스로 처리한다고 해서 화제가 됐었고 시스코의 랭그래프는 고객 지원 티켓의 60%를 자동으로 해결했다고 하니깐요. 대단하죠.
60%나요? 와.
MCP라는 새로운 프로토콜 이야기도 있던데 이건 뭔가요? 좀 생소한데요?
아, MCP, Model Control Protocol인데 쉽게 말하면 여러 AI 에이전트들이 서로 대화할 때 쓰는 표준 언어, 약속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 에이전트 간의 소통 표준이요?
네, 이게 만약 표준으로 자리 잡게 되면 웹에서 REST API 쓰듯이 에이전트끼리 훨씬 쉽게 정보를 주고받고 협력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쩌면 REST 이후에 가장 큰 변곡점이 될 수도 있다고 보는 시각도 있어요.
와, 그렇게까지요?
네, 그리고 에이전트 기술 자체도 이제 단순 작업들을 그냥 쭉 연결하는 AI 체인 수준을 넘어서 훨씬 복잡한 분기 처리가 가능한 AI 그래프 방식으로 진화하고 있거든요. 거의 뭐 상태 머신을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수준으로요.
상태 머신 자동 생성기요?
네. 데빈이나 LangGraph 성공 사례가 바로 이런 AI 그래프 패러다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고요. 앞으로는 그래서 이 에이전트에게 어떤 도구를 쓰게 할지, 권한이랑 보안 관리를 어떻게 할지가 사용자 경험에서 굉장히 중요해질 겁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이렇게 기술은 막 발전하는데 한편에서는 AI가 진짜 생산성을 높여주냐 이런 의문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얘기도 있었죠.
근데 자료 보니까 생산성 향상의 이익이 뭐 소수 빅테크 기업에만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직원들이 AI 덕분에 아낀 시간을 업무에 쓰는 게 아니라 개인적인 용무, 이걸 다크 레저라고 표현했던데 거기에 써서 회사 ROI는 떨어진다는 분석도 있더라고요.
네, 그 다크 레저 개념이 흥미롭죠. 실제로 AI 생산성 효과가 아직 전체 GDP에는 크게 안 나타나는 이유 중 하나로 그런 점들이 지목되고 있어요. 수익이 소수 기업에 집중되는 현상, 그리고 절약된 시간이 반드시 업무 생산성 향상으로 바로 이어지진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오픈 소스 모델 대 폐쇄형 모델, 이 논쟁도 계속되고 있는데 이게 단순히 라이센스 문제를 넘어서 이제는 뭐 데이터 주권이라던가 국가별 규제 같은 훨씬 더 큰 틀의 문제로 확장되는 분위기예요. 기술 자체뿐만 아니라 이게 사회 경제적으로 어떻게 퍼지고 쓰이느냐, 그게 중요해지고 있는 거죠.
와, 정말 오늘 살펴본 내용만 봐도 AI 분야가 뭐 기술 경쟁 심화, 에이전트 표준화 움직임, 또 LLM의 비용이나 접근성 문제, 그리고 실제 생산성 효과에 대한 논의까지 정말 다각도로 엄청 빠르게 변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변화 속도가 정말 빠르죠. 특히 기술 발전 속도하고 맞물려서 고성능 AI에 대한 접근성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어쩌면 이게 좀 계층화될 수도 있다는 점이 계속 눈에 띄는 것 같아요.
네, 접근성 문제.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런 AI 기술의 발전, 그리고 변화하는 접근성이요. 앞으로 산업 구조는 물론이고 우리가 지식 노동이라고 부르는 것의 정의 자체, 그리고 정보를 얻고 활용하는 방식 자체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바꿔놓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